안녕하십니까. 이십팔 년 이상 건강관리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올바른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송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금 부족하면 신장 나빠지는 이유, 특히 다섯 가지 호르몬 과다 분비로 인해서 신장뿐만 아니라 몸 전체 건강이 나빠지는 이유를 먼저 알아보고 소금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신장이 나빠지는 이유. 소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혈중 나트륨 농도를 영 점 구 퍼센트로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신장에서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나트륨을 최대한 재흡수하려고 합니다. 이 재흡수 과정은 신장의 수뇨관에서 일어납니다. 따라서 장기간 저염식을 하면 체내 나트륨이 부족해지고 이로 인해 신장 수뇨관이 나트륨을 더 많이 재흡수하려고 무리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이 과로하게 되어서 신장 기능이 나빠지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소금을 조금 적게 먹어도 신장이 나트륨을 재흡수하여 체내 나트륨 수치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신장이 무리하게 작동하게 되어 과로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소금을 몸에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이 먹으면 넘치는 나트륨은 소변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어 신장을 좋아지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건강법 유튜브를 통해서 하루에 섭취해야 할 충분한 소금 양은 음식과 소금물을 포함해 총 십오 그램 정도 먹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 소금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신장이 나빠지지 않고 도리어 건강하며 혈압 부종 같은 이상 증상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소금 재흡수 과정에서 여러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되는데 이 과도한 호르몬으로 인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소금 부족 시 다섯 가지 호르몬 과다 분비로 인한 건강 문제. 소금, 나트륨의 재흡수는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몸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의 작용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이 부족하면 특히 다섯 가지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게 되며 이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신장뿐만 아니라 몸 전체 건강을 나빠지게 합니다. 다섯 가지 호르몬이 무엇인지, 건강을 어떻게 나빠지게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신 피질에서 분비하는 알도스테론 호르몬. 신장에서 나트륨을 재흡수하고 칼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다 분비되면 몸에 칼륨이 부족해져 세포 기능이 제대로 안 되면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근육에 힘이 빠지며 몸이 저리게 됩니다. 또한 부신에서 지속적으로 알도스테론을 계속 분비하려고 무리하게 작동하면서 부신 기능이 서서히 나빠져 만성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장에서 분비하는 레닌 호르몬, 혈압을 조절하고 체내 수분과 나트륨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다 분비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나트륨과 수분이 몸에 쌓이면서 고혈압, 부종, 저칼륨 혈증 등의 문제가 생깁니다. 세 번째, 혈액 내에서 생성되는 안지오텐신 투, 혈관을 강하게 수축하고 나트륨과 수분을 보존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다하게 분비되면 고혈압, 심장, 신장 부담, 전해질 불균형 등 문제가 생깁니다. 사. 뇌의 시상하부에서 생성되는 에이디에이치, 항이뇨 호르몬, 소변량 줄이고 체내 수분을 보존해 혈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다 분비되면 구역감, 두통, 어지럼증, 정신혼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신에서 분비되는 아드레날린, 위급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과 심박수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과다 분비되면 마음이 불안, 두근거리며 고혈압, 두통, 땀이 많이 남, 면역력 저하, 불면증 등을 유발합니다. 결론적으로 저염식을 오래 지속하여 체내에 소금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되면 앞에서 설명한 여러 호르몬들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이로 인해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충분히 소금을 섭취해야 신장과 몸 전체 건강을 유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소금물의 효능. 소금물을 충분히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근육통 완화. 소금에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어 운동 후 근육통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 촉진. 위에서 음식물을 잘 소화하려면 위산이 적절하게 분비되어야 하는데 소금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소금물을 섭취하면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면역력 강화. 혈액과 체액의 염도가 영 점 구 퍼센트 유지되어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며 면역계 항체 생산량을 늘려줘서 독감 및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해 줍니다. 해독 항균 작용. 소금은 유해한 물질이나 세균으로부터 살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면 체액의 염도가 높아지면서 몸 안의 세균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숙면 유도. 소금을 섭취할 경우 멜라토닌 생성이 촉진되기 때문에 수면 장애 또는 불면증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소금물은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 자기 전 따뜻한 물에 소금을 섞어 마셔보세요.
노화 방지. 소금은 알칼리, 항산화 효과로 죽거나 손상된 세포를 제거하고 빠른 속도로 세포의 조기 노화를 방지할 수 있으며 깨끗한 소금물 섭취로 피부 노화 예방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심혈관 보호. 소금의 나트륨이 부족하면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고 끈적해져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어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금의 나트륨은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소금물을 섭취하면 혈액이 묽어져 혈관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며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